부산체육의 성장을 위한 기획보도 달려라 부산체육의 김현정입니다. 태권! 네, 머리는 희끗희끗하지만 그 열정만큼은 젊은이 못지않은 분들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장군 정관읍 실버 태권도단 어르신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태권도! 우렁찬 기합 소리가 가득한 현장. 이십여 명의 어르신들이 태권도 훈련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태권도의 기본 자세인 서기와 주먹지르기 등 한 동작 한 동작 반복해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실버 태권도단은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주민자치 프로그램으로 지난 칠월 이십삼일 창단됐습니다. 훈련은 매주 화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두 시간 동안 어르신들에게 맞춤형으로 진행됩니다.
이 실버 태권도는 어머님들, 아버님들의 그 안 쓰는 근육 부분을 강화시켜서 지금은 어, 기본기로 해서 지금 수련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 동작을 익히면서 두뇌 운동을 하고 두뇌 운동과 우리 육체 운동을 같이 결합해서 노인성 질환 치매 예방에도 지금 어, 중점을 두고 수련을 해야 된다.
예순세 살 정경식 어르신은 사십여 년 전 군대에 있을 때 배웠던 태권도를 정년 퇴직 후 이곳에서 다시 도전하게 됐습니다.
지금 뭐 도장에 가고 이러면은 전부 다 어린이들, 뭐 한창 청소년들 이래 하는데 우리 나이에 가가지고 배울 수가 없어요. 또 배우기도 좀 쑥스럽고 그런 와중에 정관읍사무소에서 한다니까 기쁜 마음으로 와가지고 뼈도 튼튼해지고 근육도 붙고 시력도 좋아지고.
태권도 입문 한 달, 아직 마음처럼 몸이 따라주진 않지만 예순두 살 김복란 어르신은 태권도에 대한 열정과 목표를 크게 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막 지금 자 우리가 지금 나이 육십이 넘어서 보니까 우리 태권도 하는 데서 하얀 도복을 입게 됐어요. <laughs> 태권도는 한번 배우면은 내가 집에서 활동만 했는 거를 이제 방식만 알면 조금씩 할 수 있다는 거. 저는 태권도를 위한 까만 띠를 따기 위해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실버 태권도단의 최고령자 일흔네 살 정경식 어르신과 예순일곱 살 박평순 어르신은 부부입니다. 이제 태권도는 몸이 아팠던 할머니와 부인의 권유로 마지못해 시작한 할아버지에게 특별한 존재가 됐습니다.
제가 한 팔 년을 들어앉아 있다가요. 어, 지금 평생에 태권도는 처음입니다. 도복만 바라다만 봐도 힘이 생기고 용기가 생겨요. 저처럼 머리가 하얘도 몸이 아파서 걸음도 제대로 못 갈고 중심을 못 잡고 뒤뚱거려도 용기를 갖고 나오십시오.
뭐 저 팔도 그냥 구부러지지 않고 그냥 다리도 잘 펴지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안 하려고 그만둘라는데 우리 집사람이 자꾸 같이 하자고 <laughs> 자꾸 그냥 그래서 지금 기합소리 뭐 하라 그러면 그냥 아 하다가 이제는 기합소리도 크게 나오고 그만큼 이제 용기가 났다는 거죠. 하나, 둘, 셋.
정관읍 주민자치위원회에서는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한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태권도 프로그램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아, 지금 우리 어르신들 정말 제가 이게 한 번씩 와보면 존경스럽습니다. 그래서 신청자도 너무 많이 몰리고, 그래서 이제는 군의 예산을 좀 더 확보를 해가지고 우리 어르신들 뿐이 아니고 또 손주, 손녀 이렇게 삼 대가 같이 어울려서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좀 이렇게 개발을 해가지고 계속 좀 더 확대시켜 나갈 그런 생각입니다.
기장 정관읍 실버 태권도단 어르신들은 구월 초 노란띠 승급 심사에 도전합니다. 힘찬 기합소리만큼 어르신들의 태권도에 대한 열정을 달려라 부산체육이 응원합니다.
정관 실버 태권도 화이팅!
헬로tv뉴스 김현정입니다.